없습니다. 어, 영화에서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소아과 의사 어, 재규 역할을 맡은 장동건입니다.
자, 장동건 배우 보통의 가족을 통해 새로운 연기 변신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자, 우리의 청춘을 대표했던 장동건 씨가 이제 중후함을 대표하는데 너무 멋진 깊이 있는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깊이 있는 연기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